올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최대 화두는 다름 아닌 상용화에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관련 기술이 개발자들에게 국한돼 암호화폐 투자자들 외에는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지 못한다는 분석입니다. 현지 시간 일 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코인리스트 창업자 앤디 브롬버그의 말을 인용해 비트코인과 수백 가지의 암호화폐가 수년에 걸쳐 등장했으나 여전히 개발자들의 영역에 머물고 있다며 이제는 해당 기술을 대중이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상품에 접목시키는 것이 중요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분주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업비트의 경우 블록체인 연구소 람다 이백오십육을 통해 블록체인 플랫폼 루니버스 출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파트너를 확대하고 출시에 박차를 가하는 등의 분주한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월스트리트 저널은 뉴욕 증권거래소가 준비하고 있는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바크트 출시가 임박했다며 출시 이후 기관 투자자들의 빠른 유입으로 블록체인 상용화에 탄력을 받을 것이란 전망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연구 보고서를 통해 암호화폐 공개 프로젝트 중 십오 퍼센트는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내놓았습니다. 조사 대상 프로젝트 삼천삼백 개 중 오백십삼 개의 백서에서 표절부터 허위 정보, 허황된 수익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는 비판입니다. 삼십여 개 프로젝트는 감독기관의 조사도 받을 만큼 의구심이 컸고 절반은 웹사이트도 폐쇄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지적은 글로벌 시장의 공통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업계 일각에서는 지난해 시장 심리가 꽁꽁 얼어붙은 상황을 계기로 올해 부실 프로젝트가 대거 사라지면서 건전한 생태계 구축의 시발점이 될 수도 있다는 해석도 냈습니다.